PokémonUNITE!
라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럽즈입니다. 여러분들 전에 리자몽 리뷰를 한번 해드렸는데, 분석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clears throat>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불꽃펀치와 풀드 조합의 리자몽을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화방이랑 불꽃펀치랑 아예 다르게 하고, 메달도 기존에 썼던 메달과 조금 공격, 이동, 일반 공격 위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지금 메달을 보시면 레드 7개의 능력이 일반 공격, 이동 속도 증가입니다. 그래서 불꽃펀치와 잘 맞을 것 같아서 이 메달을 사용하고 있고, 지닌물건 같은 경우도 제가 기띠를 사용하는 이유가 어차피 <clears throat> 불대문자는 거리를 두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불꽃펀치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기띠와 speed up 이용을 해서 기동성을 살리고 생존력까지 챙기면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제가 앞에 인사말이 조금 어버버거렸는데 <laughs> 이해 부탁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전에 말씀한 것처럼 bottom으로 갑니다. 하지만 bottom에 앱솔이 있네요. 위에는 딥상어도 있고, 에이스몬의 성장을 최대한 막으면서 게임하면 될 것 같아요. EV에다가 딥상어도. 그리고 상대 정글은 한카리아스가 아니네요. 일단은 상대 정글은 개구마루입니다. 뭐 사람들이 많이 질문을 해드려요. 불꽃 펀치가 좋냐, 화방이 좋냐. 사실 이거는 진짜 본인 개인 취향 같아요. 불꽃 펀치가 버프를 먹으면서 정말 안 좋아질 수가 없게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F 때문에 speed up 쓰면서 한번 들어갈게요.
잡아주고, 어차피 맹공이 아니에요. 저는 불꽃 펀치 할 때 맹공 절대 안 씁니다. 왜냐면 기동성을 먼저 올리는 게 좋아서. 사실 불대문자보다는 풀드랑 불꽃 펀치가 데미지는 더 잘 나오긴 해요. 확실히 이게 한타 땅 부딪히는 조합이라 그런지. 바로 위에 갱 도와주면서, 아이고 근데 우리 가디안이 안 올라오네요. 일단 top의 상황은 매우 안 좋습니다. top도 top인데 이런 거 뺏겨가지고 이제 우리 팀이 카정하는 그림이 쓱 나오네요. <laughs> 이럴 경우는 일단 top 1차 주고 성장 먼저 보는 게 좋아요. 어차피 위에 저렇게 말린 이후로 top 게임 풀기 힘들어서 bottom에서 한타를 좀 세게 붙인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speed up 써주면서 상대 기티 빠지고 괜찮아요. 풀드예요. <laughs> 원래 이거 화염 저거 아까 열매 때문에 못 잡을만 했는데 다행히 저는 풀드이기 때문에 거리 상관없이 범위 안에만 있으면 저는 잡으러 갑니다. 자, 지금도 개굴닌자 궁극기가 돌았기 때문에 닿았나? 안 닿네요. 까비. 핑 한번 찍어주고, 좀 저희 팀 가디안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일단 리자몽 만들었는데 좀 아쉽죠? 요거 대신 bottom에서 먹어주고 저는 요거 혼자 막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 성장 보러 하고. 여러분 근데 이거 솔큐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 진짜 많이 나와요. 일단 위에도 먹었으니까 speed up 써주면서 리자몽 궁극기 사실 이길 포켓몬 없거든요. 리자몽이 진짜 궁극기 one tool이었는데 궁극기가 정말 너프를 많이 먹어서. 자, 뒤로 좀 빠지면서 할게요. 혼자 막 좀 버겁네요. <laughs> 제가 일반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메달을 쓴 이유가 불꽃 펀치가 플러스가 되면 일반 공격에 따라서 스킬 자체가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플러스는 11레벨 찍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11레벨 찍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저희가 초반에 완전 압도적으로 top에서 밀리는 상황에 불구하고 정말 잘 풀어가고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개굴닌자가 태어났기 때문에 top 막아주겠죠? 일단 정글 다 챙기고 이번 턴에 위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잘하고 있어.
뭔가 내 거에 욕심이 많이 나나 보네, 애들이. 자, 개굴닌자 위에 top 한카리아스까지 이거 들어가주고 개굴닌자 궁 써주고 speed up까지 써주면서 에이스번 먼저 볼게요, 여러분들. 홀드까지 50개. 어? 헐. 이 정도로 수준이 낮은 티어는 아닌데 내가 너무 너무 아니라다. 이거는 진짜 이것 좀 아니다. 이것 좀 실망인데 우리 팀한테? 이런 게임 이겨주기 싫은데. 일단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쪽 못 밀거든요, 상대방이 많아서. 자, 할 말이 없어졌다 갑자기. 멘트 할 게 생각이 안 난다. 뭔가 멘붕이 왔어. 본인 멘붕이어서 그런가? 그래도 한 개랑 50개랑 좀 차이 많이 나는데 과연 저게 스노우볼로 돌아갈지. 일단 저 기억 잊고 이런 거 챙겨주면서 저는 빠르게 성장 볼게요, 여러분들. 솔랭에서는 정말 뭐 정글 유저이신 분들한테는 제가 추천드리는 게, 게임이 아무리 말려도 본인이 잘하면 진짜 게임 이길 수 있거든요. 정글 포켓몬이 막 앱솔, 리자몽, 개굴닌자 이런 친구들은 혼자서 진짜 게임 레쿠잔 턴에 터트릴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잘하고 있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저희를 합시다. 그리고 솔큐에서는 진짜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캐릭터를 하잖아요, 포켓몬을. 근데 진짜 솔큐로 원딜이나 좀 라인전을 못하겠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게임하기가. 일단 지금 상황은 그냥 계속 저희 팀 정글이랑 저희 팀 나오는 봇 챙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차피 레벨 14 찍었고 저는 이제 더 이상 찍을 게 없거든요. 근데 일단 위에 저거 막 먹히면 안 되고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저거 치면 저는 저기서 한타 할 생각입니다. 안 치네요. 치네요. 저기서 한타 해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 한타를 합니다. 왜냐면 결국 이게 뺏기면 어차피 불리해서. 근데 여기 3명 다 잡고 앱솔이 죽으러 오네요, 여러분들. 뭐야? 왜 죽으러 오지? 저기 먹혀도 상관없어요. 이거 밟아주고 어차피 레쿠자 모을 거니까 저는 바로 다 땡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 이제 혼자서 게임 캐리한 거죠. 왜냐? 위에서 상대방이 좀 무리하게 먹었다는 느낌이 좀 강하네요. 저걸 굳이 원딜끼리, 그것도 원딜끼리 가서 먹을 필요가 있었나 싶은. 일단 총 200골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제로라 빼야 돼. 이거 살아서 빼야 돼. 우리 그게 많아가지고. 아이고. 일단 제일 빨리 태어나는 거는 개굴닌자, 그리고 bottom 막아야 되거든요. top은 맞고 내가 bottom을 갈까? 이 top 가레이? 근데 저쪽 궁이 많아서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 일단 에이스가 잡아주고 한 칸 잡아주시고요. 뭐야, 뺐어? 뺐어? Nice GG. 정말 앞에 8분이 아쉬울 정도로 2분의 상대방 입장에서 너무 아쉬운 한타가 나와서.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좀 불꽃 펀치는 화염방사와 다르게 확실히 공격력은 뛰어난 것 같아요. 왜냐면 스턴도 2개 있고 보면 69%, 29%.8, 전에 32% 나왔죠. 근데 아까 제가 만약 이 상대방이 지지를 안 쳤으면 제가 아까 궁극기 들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마 조금 더 딜량이 더 많이 나왔을 거예요. 아무튼 위에서 여러분들 그런 판단력 그런 걸 한번 길러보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초반에 말 좀 더듬은 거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또 여러분들이 그리고 궁금해하신 좀 방법, 그러니까 전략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주말에는 이렇게 녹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러빠 빠빠이.